엔로직에서 수집된 상품의 판매가와 태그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집상품 관리에서 수집상품 그룹명을 입력하여 원하시는 상품만 검색합니다. 상품 등록을 위해선 세 가지 기능을 사용하게 됩니다. 판매가 설정, 태그 설정, 상품명 설정을 순서대로 적용하면 상품 등록이 가능합니다. 판매가 설정에 들어가 주시면 현재 실시간 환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원가 대비 마진율은 원가에 설정하신 비율로 마진 설정이 가능합니다. 추가 마진 설정은 원가에 추가적인 마진을 더해서 마진 설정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송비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0원으로 설정하실 경우 무료 배송으로 노출됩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제외한 오픈마켓의 가격 설정은 스마트 스토어에서 설정된 금액에서 추가적인 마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의 판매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추가 비율로 설정 가능합니다. 저장을 눌러주시고 태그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태그 설정은 네이버 기준 최대 10개까지 설정이 가능하며 수집하신 상품의 관련 키워드를 태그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판매가와 태그 설정이 완료된 상품은 오른쪽 설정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감사합니다.